굵은 장맛비가 쏟아지는 아침, 들이치는 빗줄기도 개의치 않고 화천군수가 입구까지 나와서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대체 얼마나 대단한 손님이 찾아오는 걸까요? 다소 이국적인 모습으로 차에서 내리는 이들. 이 두 명의 손님은 칠십여 년 전 한국전쟁에 파병됐던 에티오피아의 참전 용사들입니다. 아프리카의 한 나라 정도로 인식되지만 사실 우리의 평화를 위해서 함께 싸워줬던 형제의 나라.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그 이야기를 화천에서 들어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부산에 도착한 에티오피아 파병단. 에티오피아는 한국전쟁 당시 아프리카의 국가들 중 유일한 참전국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다섯 차례에 걸쳐 총 육천여 명의 병력이 한반도에 투입됐죠. 에티오피아의 최정예 황실 근위대인 캉류 부대는 화천, 철원, 양구 등 중동부 전선에서 혁혁한 전과를 거뒀습니다. 화천 수피령 고개에서 첫 전사자가 나왔고 백스물세 명이 장렬히 눈을 감았지만 단 한 번도 패배한 전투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인연으로 화천군은 아디스 아바바의 한국마을에 모여 사는 에티오피아 참전용사들과 그 후손들을 위해서 이천구 년부터 장학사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고마운 참전용사의 후손들이 금전적 어려움으로 학업을 포기하지 않도록 장학생으로 선발해서 마음껏 공부하게 해주고 한국으로 유학도 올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화천군의 지원을 받은 장학생들이 대학 교수, 의사 등 훌륭한 인재로 성장했다는 사실. 한국어를 공부하는 에티오피아 꿈나무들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형제의 나라처럼 친숙하게 느껴지는데요.
어제는 화요일입니다.
어제는? 내일은?
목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아, 예.
안녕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에티오피아 참전용사들의 화천 방문은 아주 특별합니다. 과거에서부터 미래로 이어질 귀한 인연이기 때문이죠.
그 한국과 이디오파이, 이디오피아 간에 서로 도와주고 서로 도움받는데 그런 산 증인이시기 때문에 어, 앞으로 더 건강하고 좋았으면 좋겠다.
የኢትዮጵያና የኮሪያ ሁለቱ ሀገራት ግንኙነት እስከመጨረሻ እንዲቀጥል እናንተም በህይወት በጤንነት
화천 방문에 동행한 두 청년은 현재 한국에서 유학 중인 참전용사의 후손들입니다. 통역을 맡은 베들레헴은 국제학을, 나타나엘은 경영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기 파스포 파스포 어, 기억난다, 기억난다.
기억난다.
이들만큼 젊었던 시절 할아버지들은 군복을 입고 화천의 전장을 누볐습니다.
참전 용사분이 어, 쭉 화천을 돌아보시고 가 떠나시기 전에 저 기억을 좀 더듬어 주면서 그런 역사적 사실을 우리는 모니터링을 하고 기록해서 우리 학생들에게도 가르쳐주고, 이디오피아 가서 우리 장학생들, 이디오피아 현지 장학생들한테 니네 할아버님께서 대한민국 화천에서 이러한 수고를 하셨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것이 인연이 돼서 화천군에서 니네 장학사업을 한다. 이런 거 좀 알려주고 싶고 역사적으로 기록물로 남기고 싶어요.
치열했던 옛 전적지를 다시 찾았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팔월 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덕흥산과 장고봉 일대에서 벌어진 덕흥산 전투에서 눈부신 전과를 보였고.
Thank you for your attending this ceremony on behalf of uh, fifteenth Division. We sincerely appreciate your devotion, which made our country strong and prosperous. Honorable Veterans of Korean War, Mister Amen Shah and Mister Welden Ham.
이름도 낯선 이역만리 타국에서 추위와 더위 그리고 죽음의 공포와 싸웠던 용맹한 전사들.
You are our hero, our country.
지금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위대한 희생 앞에 함께 싸운 전우들이 돌아와서 예우를 갖춥니다. 그렇게 전장을 다시 찾은 두 참전용사에게서 우리는 육천여 명 영웅들의 모습을 다시 만납니다. 말로만 듣던 할아버지의 참전 현장, 이 마음을 간직하고 싶은지 나타나엘이 승리부대 기념주와 함께 전적비 사진을 찍습니다.
I heard about it when yesterday, and then I was really happy to visit. And then this is a really a grateful place to visit.
그렇다면 두 참전용사에게 한국은 어떤 기억일까요?
ኮሪያ በመምጣቴና አገሪቱ የደረሰችበትን የእድገት ደረጃ እጅግ በጣም ከፍተኛ የእድገት ደረጃ ላይ በመድረሷ በጣም ደስ ብሎኛል።
እኔም ጓደኛዬ ከተናገረው ልዩነት የለኝም። አቀባበላቸው፣ የሀገሪቷ እድገት፣ የሰው ፍቅር፣ አቀባበል፣ የሀገሪቷን ሁኔታ ማየቴ በጣም ደስ ብሎኛል።
እዚህ በጦርነቱ ጊዜ ያየነው የጦርነት አስከፊነት በጣም በጣም አሰቃቂ ነበር። አንደኛ ሰው ይሞታል፣ ይቆስላል፣ አካላተ ጎደሎ ይሆናል። ያንን ማየት በጣም ይሰቀጥጣል። በተጨማሪ ህዝብ ይሰደዳል፣ ይፈናቀላል። ያ ሁሉ አሳዛኝ ነው እና ጦርነት አስከፊ መሆኑን መረዳት ችያለሁ።
እንግዲህ የተለየ ነገር የለኝም። እኔም እርስ በራስ በመደጋገፍ ውለታ እነሱም እየመለሱ ነው። አሁንም የበለጠ መግባባት፣ መስማማት፣ መፋቀር ቢቀጥል ደስ ይለኛል። አሁንም እየቀጠለ ነው፣ ደስ ይለኛል። ጨመር አድርጊና ንገሪኝ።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두 참전용사가 화천의 접경 지역을 둘러봅니다. 전 세계 탄피를 녹여서 만든 세계 평화의 종, 타종기부금이 에티오피아에 전달되는 종이기도 합니다.
Two, no touch, three.
And then
자, 손 놓으세요.
그리고 북한강 최북단에 놓여있는 평화의 댐과 통일로 나가는 문 벽화. 여전히 남과 북 사이는 가로막혀 있지만 평화를 향한 바람은 저 문을 드나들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평화의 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국기들이 다 있죠. 우리나라에는 저 육이오 전쟁 때 십육 개국의 유인들이 왔잖아요. 그때 왔을 때 그 십육 개국의 그 나라의 그 국기들이 있어요.
እዛ ጋር ደግሞ እንደሚያዩት በፊት ግን በጣም በሚጣሉበት ጊዜ እንዴት ነው የተለያየ መድረክ ሁለት debate እንደሚያደርጉ group ኦች የተለያየ መድረክ ይኖራል።
두 참전용사가 포신을 그대로 사용한 조형물 앞에서 사진을 찍어달라고 합니다. 전쟁의 상처를 누구보다 잘 아는 두 사람, 이들의 후손과 교류하는 것이 우리가 전쟁을 기억하는 방식이겠죠.
어, 올해 백칠십삼 명의 그 에티오피아 학생들을 후원을 하는 장학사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현재 계획은 팔월 달에 이제 신규 장학생들을 선발하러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보다 더 많은 장학생들을 발굴해서 저 금전적인 문제로 학업을, 학업이 중단되지 않도록 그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님들한테 보은하는 마음으로 그 아이들을 돌보고, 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짜 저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있다면 그분들 에티오피아나 아니면 뭐 콜롬비아나 다른 저희 그 한국을 위해서 어, 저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와주신 분들을 잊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픈 역사를 공유한 한국과 에티오피아는 이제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체험하면서 다음 세대로 인연을 이어나갑니다.
일단 전 그 국제학을 공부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에티오피아로 들어가서 에티오피아와 그 세계 나라들과 관계를 뭐 좋게 이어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He always said the people was really hardworking. They want to change. They don't want to be oppressed. And I see that they changed themselves. Watching that was really amazing, and it makes me happy, and then it makes me want to change my country like the Korean people did.
강원도 화천에서의 짧은 여행을 마친 에티오피아 참전용사들. 당연하게 여기는 지금의 자유와 평화는 결코 쉽게 얻어지지 않았음을 이들과의 만남은 우리를 다시 깨닫게 합니다. 기꺼이 함께해준 고맙고 소중한 인연, 평화라는 같은 소망을 지닌 형제로서 두 나라는 앞으로도 연을 이어갈 겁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